자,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호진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바로 진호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냥코대전쟁 영상이 아닌 멍뭉이 대전쟁으로 찾아와 봤습니다. 멍뭉이 대전쟁이란 냥코전쟁에 나오는 적들로 만들어진 아주 미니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멍뭉이 대전쟁. 오, 제주도. 어, 뭐야 이거. 어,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자, 제주도거든요. 나라 멍뭉이. 어, 뭐야. 어, 게임이 그냥 가끔씩 불, 뭔가 좀 가끔씩 뭔가 어, A로 멍뭉이 소환할 수 있대요. 오, 멍뭉이 짱 센데? 가자 멍뭉이! 아, 이건 키보드라는 건가 보다. 우와, 좋았어. 어, 뭐야. 아, 대포에 맞은 거구나. 좋았어. 멍뭉이 소환해. 이 에스키는, 에스키는 뭐지? 에스키는 지금 아직 소환 못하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에스키는 어떻게 하는 거지? 에스키는 에스키로 소환할 수 있다는데 아직 없네. 근데 나 멍멍이 나와라. 멍멍이, 멍멍이 도와줘. 좋았어. 멍멍공단 간다. 멍멍멍멍 착착착착착착착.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공격해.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멍멍공단 최고다. <laughs> 좋았어. 오케이, 자, 오백이죠? 자, 돈을 좀 모아가지고 또 가야겠다. 와, 좋았어. 이거 이 대일 가능한 것 같은데? 오, 좋았어. 죽이면은 돈을 받진 않네요. 냥코 대전쟁처럼 적을 물리치면 돈을 받는, 받는 기능이 있는데 이 멍멍 대전에서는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와, 잘 만들었다 진짜 이거 게임. 원래 이 정도로 표현하기가 힘든데 어, 굉장히 표현을 잘한 거, 잘한 것 같아요. 어? 어, 뭐야. 좋았어. 근데 가끔씩 이게 뭔가 뭘 누르면은 뭐라 해야 되지 좀? 뭔가 블루 스크린 걸린 것처럼 <laughs> 게임이 진행이 되니까 어, 좀, 좀 무서워요 가끔씩. 예, 진짜 블루 스크린 걸린 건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좋았어. 야, 이거 일단 제주도부터 어려운데 이거? <laughs> 야, 제주도 클래스 어려운데 이거? 좋았어, 제주도! 제주도 부셔라 얘들아! 아! 오케이, 클리어! 아, 제주도 클리어했습니다. 오! 오, 이 캐릭터 편성할 수 있는데 아직 캐릭터는 없고, 음. 어, 뭐 입력하라는데? 아, 아직 없습니다. 어, 입력한 창 어떻게 지워? 음, 이거 못 지우나요? 아, 되구나. 아직 캐릭터가 얻은 게 없는 것 같고, 자, 파워업에 가면은 뭐가 있나요? 아, 아, 이렇게. 야, 천, 천, 천점?
어머, 천점이 필요한데 업글 시키려면은 아주 한참 멀었고요. 자, 그럼 전투 개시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아, 전라남도! 전라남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전라남도 음식이 또 굉장히 맛있거든요, 여러분들. 야, 그러면 이거 그냥 멍멍이로만 일단 싸워야 되는 거야? 이번 이천이요? 좋았어. 멍멍스. 바로 멍멍이 두 마리 소환해주고. 아가자, 아가자, 아가자. 오케이. 멍멍이 세 마리. 좋았어. 멍멍이 가자! 야, 한 번에 죽는, 뭐야? 타워가 공격하는 건가, 지금? 안 보여서 그렇지? 타워가 공격하는 건가? 어? 오케이. 아니, S로 소환할 게 없어요, 선생님. 선생님! 이거 어떻게 깨라고요? 아니야! 야, 말이 되냐, 이게? 뭐야? 야, 아, 잠시만. 어이씨. 아, 전라남도. 이거 어떻게 깨? 이거 제주도로 일단 경험치를 꿀 빨아야 되나? 아니야. 아니, 뭐 있지도 않아. 어, 뭐야? 어, 생겼다. 어, 갑자기 생겼어. 어, 뭐죠? 없던 게 생겼는데? 아, 에스피로 여는 거구나. 어, 천오백 에스피가 필요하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가능한 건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씨, 좋았어. 어? 아니요, 없는데요? 선생님. 아니, 없어요. 저 왜 안 주세요? 이거 못 깨잖아, 이러면 또. 잠시만, 전투 이탈하겠습니다. 자, 바로 넬레미를 추가했고요. 어, 이 넬레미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 좋았어. 자, 한번 백 원 모아서 우리 넬름짱을 소환시켜보자고. 좋았어. 넬름짱! 좋았어. 오! 오, 넬름짱 센데! 오, 굉장히 셉니다. 오, 단 두 방이면 사망? 오, 좋았어. 오, 넬렘이 엄청 잘 버텨. 뭐야? 어, 넬렘이 최고야. 어, 뭐야? 왜 한 방에 죽어, 갑자기? 좋았어. 와, 야, 이거 못 깨. 와! 와. 와, 이게 말이 되냐? 야! 뭐야, 이거? 일단 제주도만 좀 가. 아, 이거 제주도로 경험치 빨아야 돼. 내가 봤을 때 이거 진짜 개, 제주도로 경험치 좀 빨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어, 제주도로, 제주도로 경험치 빨아야 돼, 이거. <laughs> 야, 뭐야, 이거. 아니, 너무 세잖아. 좋았어. 제주도는 좀 쉽거든요? 좋았어.
좋았어. 가자 넬름이. 좋았어 넬름이. 넬름이 나타나서 게임 쉽거든요. 넬름짱! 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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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넬름이는 죽지 않죠. 클리어스. 아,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단 경험치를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제주도 깨면서 어, 제주도 깨면서 경험치를 좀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요. 자, 합시다. 자, 멍뭉이 나와주고요. 일단 넬름이가 굉장히 세긴 세네요. 넬름이 하나만 있어도 게임 클리어하겠는데 이거는? 일 탄은? 넬름짱! 넬름이 소환하고 뒤에 멍뭉이 소환하면 게임 끝. 진짜 이건 리얼 팩트입니다. 여기서 멍뭉이 소환해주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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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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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좋았어. 오케이. 여러분 넬름이 그냥 아주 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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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어 먹거든요. 아, 오십 남기고. 좋았어. 여기서 넬름이 그냥 소환해주면은 게임 팩트 끝. 차! 아, 이거 저 살짝 소리가 불안해. 할 때마다 블루 스크린 걸린 것처럼 하고 끊기니까 굉장히 무섭습니다. 하지만 렐름이 렐름이 가서 그냥 묵사발 먹듯이 먹거든요. Clears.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파워. 아, 나왔다. 놈놈놈. 자, 놈놈놈 한번 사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놈놈놈 놈놈놈 놈놈놈. 아, 나왔다. 자, 놈놈놈 나왔고요. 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 전투기씨 드디어 전라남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놈놈놈 캐릭터를 이용해서 전라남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 포인트거든요. 이게 넬름이만 소환하고 깰 수 있는 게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좋았어. 그래서 여기서 넬름이 소환해서 초반에 초반을 버텨야 되거든요. 초반 버텨야 돼요. 초반 러시. 초반 러시, 초반 러시용. 좋았어. 오케이, 넬름 좋아. 잘 버티고 있어, 넬름이. 넬름이 잘하고 있어. 오케이, 잘했어. 넬름이 잘했어. 자, 이거 한번 져주고. 자, 이거 놈놈놈 선에서 이거 깰 수 있을까? 놈놈놈! 와! 와, 개쎄! 와, 좋았어! 와! 그래서 멍멍이 지원 사격. 와, 놈놈놈. 와, 와, 지리는데, 이거? 와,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 강하게. 아, 넬름이. 아, 놈놈 아, 넬름이 소환해주고. 발사. 자, 멍멍이. 와, 이거 넬름이 놈놈놈 이거 계속 소환해야겠는데? 와, 이거 어떻게 깨? 아니, 놈놈놈 소환해도 지는데, 이거? 야, 이거. 아, 이거 패치 제대로 해야지! 뭐야, 이게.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어떻게 깨, 이거? 아, 전라남도 장난 아닌데? 어?
스테이지에서 돈이 안 모일 때는 L을 클릭하면 돈이 모인다냐. 어, 잠시만요. L을 클릭하면 돈이 모인다는 게 뭔 소리죠? 여러분들? 어, 뭐야? L을 누르고 뭐 있는 건가요? 뭐 전혀 L을 눌렀는데 지금 반응이 없는데요? 자, 그래서 놈놈 선에서 좋았어. 와, 좋아. 좋았어. 여기서 놈놈도 한 마리 더 뽑아야 돼. 좋았어. 이백 원을 모아야 되는데, 와, 돈 모으는 게 쉽지가 않아. 이 L을 누르면 어, 돈이 빨리 돈이 빨리 차는 건가? L을 누르면은? 그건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전라남도 너무 어려운데? 좋았어. 이거 한 번에 모으자, 돈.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입니다. 여기서 멍멍이랑 같이 즐겨! 좋았어! 가자! 그래서 한번 발사 한번 해주고 멍멍이 지원 사격 가자! 좋았어. 오케이. 여기서 놈놈놈 한 마리만 더 뽑으면 돼요. 와, 이거! 좋았어. 놈놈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놈놈놈! 놈놈놈 할 수 있어, 너는! 할 수 있어! 아! 아, 잠시만! 나와, 잠시만! <laughs> 잠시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어, 어. 가자, 멍멍이! 즐겨! 멍멍이 지원사격 가야 됩니다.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에바잖아! <laughs> 오백 남기고 졌어. 와. 와, 오백 남기고 졌어. 아. 와, 여러분들 너무 어려운데요? 일단 캐, 그, 제가 에스피 좀 모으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망했습니다. 제주도가 최고의 보물을 얻었다고 게임을 실행을 못하거든요. 저는 무조건 여기서 클리어 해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놈놈놈하고 넬름이 세 마리 뽑으면 가능할 것 같은데 일단 맞, 맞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맞아야 돼요. 무조건 놈놈이를 뽑아야 돼요. 어, 이게 지금 경험치를 못 얻어서 강화도 못하거든요. 무조건 이거 맞더라도 맞더라도 무조건 놈놈이랑 그렇게 뽑아야 될 것 같거든요. 아직 피가 많기 때문에 한번 버티고요. 자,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뽑아야 돼요. 좋았어요. 한 번에 좋았어. 여기서 이제 넬렘이 바로 뽑아줘야 되고, 아, 몸몸 놈놈이 뽑아주면 될 것 같거든요. 오케이, 넬렘이 넬렘이 출동. 좋았어. 좋았어. 넬렘이 좋았어. 넬렘이 좋았어. 아, 이거 아! 아, 넬렘이 혼자 힘든데 이거. 좋았어. 아, 좋아. 넬렘이 오래 버텨주죠? 어, 굉장히 오래 버텼어요. 한번 쏴줘서 넬렘이 오케이, 놈놈놈. 좋았어.
오케이. 와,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잡기. 좋았어. 아, 이거 가끔씩 어떤 건 잡기 쉽고 어떤 건 잡기 어렵고 뭐야? 아씨. 와, 이거 말도 안 돼. 못 깨 이거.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게 한 번에 마, 많이 모은다는 대포를 쏴야 되나? 이 대포를 맞으면 좀 애들이 피가 약한 것 같은데. 아, 망했구요. 자, 마지막입니다. 이거 실패하면 접는다. 와, 와, 이거 진짜, 진짜 어렵다 이거. 와, 냥코가 이렇게 강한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습니다. 진짜 저는. 와, 이거 무조건 넬름이 뽑. 이게 대포를 잘 사용해야 될 것 같아 일단은. 이거 한 번에 몰려왔을 때 대포를 잘 사용해서 놈놈이를 잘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아직 냥코 많이 안 왔거든요. 아직 괜찮습니다. 오케이, 많이 와. 자, 더 와야 돼요. 아직 멀었어요. 타이밍 있을 거야. 기회는 있을 거예요. 지금이야! 오케이! 좋았어. 바로 넬름이. 아, 제발. 아, 이거 놈놈이는 잘 버텨줘야 되는데. 놈놈이 한 번 더 뽑을 수 있는 금액만 나오면 되거든요? 와, 놈놈이 이제 녹았어 또. 와, 뭐야 이거 진짜. 나인도 헬파티예요? 나인도 왜 이렇게 어려워? 어? 한 번 더. 아직 지지 않았어! 할 수 있다! 좋았어. 몽몽이. 오케이. 아! 와, 나인도 진짜 헬이다. 넬름이. 넬름, 넬름. 와! 이거 아까 오백이 진짜 기적이었던 거야. 와! 또 졌어! 하... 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멍뭉 대전쟁 해봤는데요. 아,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 다시 깨야 되거든요, 저. 어, <laughs> 망했기 때문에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냥코 대전쟁이 아닌 멍뭉이 대전쟁으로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즐겨봤는데요. 어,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 한 번씩 해보시고요. 어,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